방풍비닐 하나 둘 셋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월동 준비를 위해서 방풍 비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저희 창문에 방풍비닐 설치한 곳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이거는 주방 창문이에요. 저희 주방 창문은 정말 허접하게 되어 있어요. 이게 이중으로 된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짜리 창문이에요. 하나짜리. 그리고 이 소재가 알루미늄이라서 겨울이 되면 되게 차갑기도 하고, 지금 여기 위쪽에 보이시죠? 여기 물 맺힌 거. 자, 여기 물 맺힌 거 보이시죠? 이게 겨울이 되면은 여기서 이제 우풍이 되게 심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물이 맺혀요. 그래서 여기에 막 곰팡이가 쓸고 막 물도 닦아줘야 되고 장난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, 지금 여기 주변에 요 벨크로 붙여놓은 거 보이시죠? 벨크로 요 찍찍이를 붙여놨는데, 이 이유가 이제 제가 요거 있죠, 요거를 인터넷에 파는 거를 사서 붙여봤는데 효과가 엄청나게 좋아요. 일단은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이제 화분은 다 내려놓고 이제 추운 날씨가 되었네요. 자, 춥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잘 접어놨다가 추워지면은 다시 꺼내가지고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공기가 들어오지 않게 꼼꼼하게 이렇게 꼼꼼하게 붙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붙이고 나면 얘를 한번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 공기가, 바깥 공기가 차면서 이렇게 빵빵해져요. 자, 이렇게 부풀어 올랐죠. 자, 얘가 무시 못하는 게 이렇게 해주면은 이 주변으로 우풍이 하나도 안 생겨요. 그리고 외부 온도랑 요 바깥의 창문이 외부 온도랑 비슷해지기 때문에 저기 위쪽에 이제 결로 생기는 저런 문제도 안 생기고 이제 괜찮아져요. 대신에 여기에 한 번씩 이렇게 결로로 물이 살짝 맺히긴 하는데, 요거는 소재 자체가 PVC이기 때문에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은 깨끗하게 유지가 되겠죠. 자, 무엇보다 제가 이 창문을 바꾸지 않은 이유가, 이게 창문이 크기도 작아서 이거 바꾸는데 얼마 안 할 것 같은데, 지금 얘를 바꾸게 되면은 이 나무 틀도 다 뜯어내야 되고, 제가 이거 타일 작업도 해놓은 것도 덩달아서 이쪽에 다 손상이 갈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새로 작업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. 그리고 이쪽 위쪽에 구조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뜯어내면서 여기 싱크대 상부장 이것도 다 뜯어내야 되고 일이 엄청 커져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한꺼번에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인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손을 안 댔어요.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, 처음에는 저기 틈도 제가 막아봤지만은 틈을 막아도 소용이 없는 게 아까처럼 이런 결로가 생기기 때문에 이 해결 방법은 이 벨크로 찍찍이 방풍 비닐, 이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자, 다른 데도 어떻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지 다른 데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세탁실입니다.
자, 세탁기 뒤쪽에도 지금 여기가 알루미늄 창이에요. 여기도 엄청 소재가 차갑고 여기도 막 물이 맺히고 그러는데, 지금 요거 지금 제가 대충 해놨는데 원래 사용 안 할 때는 떼놨다가 요거를 이제 다시 추워지면 붙이기 때문에 저 위쪽에는 아직 덜 붙였고 키가 지금 안 닿여서 저기는 뭐 밟고 올라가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주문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붙일 여기 벨크로까지 계산을 해서 주문을 하시면 돼요. 여기서 이 벨크로 끝까지 어떻게 하실 건지 요렇게 재서 이 벨크로 사이즈가 있으니까 요거 생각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붙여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거기서 이렇게 벨크로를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주거든요. 이 박음질도 생각보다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되게 괜찮아요. 종이 재질, 이거 비닐 재질도 꽤 튼튼해서 지금 제가 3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보일러실인데, 보일러실에는 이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할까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, 요거를 지금 이 찍찍이가 좀 떨어졌네요. 여기는 지금 벽이 페인트가 막 녹고 있어 가지고 요거는 제가 나중에 뭐 실리콘 같은 걸로 꼼꼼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찍찍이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찍찍이 타입으로 해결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얘를 지금 벗겨내면은 여기도 지금 찍찍이로 되어 있는 그 모기장이 있죠. 요것도 지금 인터넷에 알아보시면은 이 찍찍이로 된 모기장 요런 것도 팔고 있으니까 이런 장소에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꽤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요거 파이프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마른 건조기라고 옛날에 중소기업에서 산 의류 건조기인데, 얘는 이제 열 배출을 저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최근 거는 자체적으로 해결되게끔 돼 있는데 옛날 거다 보니까 저렇게 열 배출 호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기를 이제 구멍을 내놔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이쪽은 보일러실이기 때문에 좀 환기가 좀 잘 돼야 돼서 구멍 같은 거는 그냥 뭐 어느 정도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해서 이 여기 뒤쪽으로 이 안쪽에 제가 이제 온도계를 놔뒀었는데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외부 온도랑 똑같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실내 온도랑 여기 바깥에 외부 온도를 바로 알 수가 있어서 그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온도계를 설치를 해놓고 제가 좀 이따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제가 구매한 그 건전지도 안 들어가는 온도랑 습도계가 되는 제품인데 건전지가 안 들어가서 그냥 요걸로 샀어요. 다른 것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, 네, 현재 지금 23.9도 실내는 습도는 41%고요. 저거가 지금 거의 이렇게 많이 나와? 고장났나? 근데 얘도 조금 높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. <laughs> 박수 짝! 자, 그리고 여기 방에 조금 큰 것도 하나를 했는데요. 이게 사이즈가 요 정도 커지면은 가격이 조금 나가기 때문에, 자, 이거 방에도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이게 효과가 되게 좋아요. 특히 저희 집 창문은 이게 옛날 집이라서 이게 나무로 되어 있거든요. 나무로. 그래서 여기 틈이 많기 때문에 우풍이 되게 심한 창문이에요. 그리고 이것도 뭐 이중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, 이중 창문이긴 하지만 뒤쪽에는 알루미늄 창문이고 이건 나무 창문이고, 그래서 이거가 지금 상당히 좀 안 좋은 샷시예요. 이 집에서 제가 오래 살 것 같으면은 창문을 다 이제 인테리어를 할 것 같은데 오래 안 살 생각으로 지금 안 했는데 벌써 여기 이 집에 5년을 살았네요. 그냥 처음에 할 걸 그랬네요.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서 오래 사실 것 같으면 그냥 샤시를 좋은 걸로 그냥 설치를 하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. 근데 뭐 이런 거에 돈을 투자하기가 조금 돈이 좀 넉넉지 않은 상황이나 또는 그 집이 뭐 본인 집이 아니라 전세나 월세면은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풍 비닐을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. 일단은 자세한 거는 편집하면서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현재 한 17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게 지금 정확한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지금 실내 온도는 22도 정도 되는데, 자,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하죠. 이게 한겨울이 되면 저게 마이너스로 떨어지게 되고, 이거 뭐야, pvc 한 장 차이로 그렇게 온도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촬영한 다음 날인데요. 지금 온도 보시면은 한 17도? 18도 정도 되는 것 같죠? 16도? 이 온도계가 좀 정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장소 요 앞에 얘는 지금 20도 나오죠. 그래서 요렇게 요거 한 겹 하는 것 때문에 온도 차이가 이렇게 심하게 나요. 이 안쪽, 그러니까 요 pvc 창 너머는 그냥 밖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요렇게 한 겹 해주는 거에 따라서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약간 지금 창가에 있다 보니까 요 정도 온도가 나오는데, 지금 거실에 있는 온도는, 네, 거실의 온도는 지금 24.2도 나오죠. 습도는 현재 36%입니다.